자, 이번에는 나중에 풀어낼 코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풀어낼 코는 말 그대로 풀어지는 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별실, 내가 진행하는 실과 조금 다른 색깔의 실을 가지시고요. 이렇게 해서 코바늘을 이용해서 원하는 코만큼 사슬뜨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10코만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10코만 떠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인데 한 두 코 정도만 여유로 더 떠시고요. 이렇게 떠주시고 잘라줍니다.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슬을 뺀 코에다가 쏙 이렇게 잡아 빼시면 이게 이제 코를 잡기 위한 준비가 되신 거고요. 요 조직에 대고 내가 코를 잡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하려고 하는 실에 대해서, 자, 원래 앞쪽은 이게 사슬인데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사슬 체인이 연결된 것 같은 게 보이는데요. 그 위에 가장 톡톡 튀어나온 부분에 대해서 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를 한 코, 자, 이렇게 잘 보이세요? 위에다가 이렇게 찔러 넣어서 두 코, 다시 보시면 하늘로 솟아있는 한일자 같은 모양에다가 세 코, 다시 위에다가 네 코, 다시 위에다가 다섯 코, 다시 위에다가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자, 이렇게 10코를 원하는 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만들어 주셨으면, 자, 이 상태에서 뜨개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안뜨기부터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이 조직에다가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돌려서 안뜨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실을 이용하는 방법은 내가 이 밑실을 풀어내고 그 코를 살려서 아래로 떠 내려가거나 아니면 그곳에다가 코바늘로 장식을 할 때 이런 별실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코를 잡고 있고요. 귀마개 모자나 바지나 아니면 일반 디자인상으로 코바늘로 마무리를 해서 쓰임이 있는 옷들은 이렇게 해서 별실을 이용해서 코를 잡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왔을 때 메리스 조직을 뜨기 위해서 제가 다시 겉뜨기를 뜨고 있습니다. 자, 10코를 잡았기 때문에 10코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코. 자, 다시 돌아갔을 때 안쪽이니까 다시 10코 안뜨기로 돌아서 자, 10코를 뜨셨고요. 자, 제가 아까 이렇게 해서 실을 코바늘을 통해서 이렇게 맨 끝코에다가 이렇게 빼놓은 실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잡아다니시면 이 밑실을 풀어서 내가 이 조직을 뜨고 싶을 때, 그 코를 그대로 살리고 싶을 때는 자, 이렇게 해서 풀어내시면, 한번 풀어내게 보겠습니다. 풀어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코가 풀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실이 가닥가닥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풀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살아있는 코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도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쪽 부분에는 뭐 코바늘 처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조직을 붙일 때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